기후위기로 삶의 터전을 잃는 북극곰을 도와주세요. 우리가 기후위기 문제를 접할 때 자주 보는 문구와 영상입니다. 볼 때마다 불쌍하고 마음 아프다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북극이 아닌 대한민국에 살고 있는 나의 삶과는 거리가 멀어 보입니다. 당장 내게 닥칠 일처럼 보이지 않는 거죠. 그래서 오늘도 더운 날씨에 에어컨을 마음껏 틀어 시원하게 보내고 배달 어플로 편리하게 음식을 시켜 먹어 한가득 일회용품을 버리는지도 모르겠습니다. 폭염으로 그 어느 때보다 더웠던 2021년 여름이 물러가고 가을로 접어든 지금, 민언련은 지난 여름을 돌아보며 경제지가 말하지 않는 기후위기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미국 국립해양대기청에 따르면 2021년 7월 평균 기온은 전 세계를 통틀어 관측 역사상 가장 더운 달이었다고 합니다. 릭 스핀레드 대변인은 이를 두고 이번 신기록은 지구촌 기후변화의 파괴적인 영향을 재확인한 것이라고 설명하기도 했죠. 이상 고온현상 때문에 올해 우리나라에선 양배추와 옥수수 등 농작물은 수확을 앞두고 열매가 썩거나 알갱이가 마르는 현상이 나타났고, 양식장에서도 부쩍 높아진 수온에 물고기 폐사가 잇따랐습니다. 5월 이후 온열 질환자 수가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2.6배 증가하기도 했습니다. 신고된 온열 질환자는 1212명으로 집계됐고, 온열 질환으로 추정되는 사망자는 18명으로 최근 3년 가운데 가장 많았습니다. 기후위기 심각성이 나날이 높아지는 가운데 기후변화에 관련한 중대한 뉴스들이 계속 발표됐습니다. 지난 8월 5일에는 2050 탄소중립위원회가 시나리오 초안을 발표했고, 8월 9일에는 기후변화에 관한 정부 간 협의체가 6차 보고서 전반부를 공개했습니다. 요약해보자면 현재 지구 평균 온도는 산업화 이전보다 1.09도 상승한 상태이고, 대기 중 이산화탄소 농도가 200만 년 만에 최고 수준으로 높아졌습니다. 기상이변 현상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으며 이 모든 게 인간활동의 원인이라는 증거가 쌓이고 있다고도 합니다. 우리가 온실가스를 더 배출할수록 지구 온도는 오르고, 온도가 오르면 기후 시스템에 이상이 생겨 기후도 더욱 나빠지게 될 테니 탄소 중립을 실현해야 하고 온실가스 감축을 위한 노력을 계속해야 한다고 합니다. 궁금증이 생겼습니다. 언론, 그 중에서도 경제지는 이런 기후위기에 대해 보도하고 있을까? 보도한다면 어떤 보도를 했을까? 우선 8월 5일 2050 탄소중립위원회 시나리오 초안 발표 후 8월 9일까지 나온 매일경제와 서울경제, 한국경제 지면보도 20건을 살펴봤습니다. 이번 탄소중립 시나리오는 공개한 초안 3개 중 2개 안이 넷 제로를 목표로 하지 않았다며 환경기후단체에서 비판 성명이 잇따른 만큼 언론의 구체적인 검토와 정보 제공이 필요했습니다. 하지만 경제지는 이를 탈원전 반대를 위한 재생에너지 깎아내리기나 산업계의 이익을 대변하기용으로 사용한 것에 불과했습니다. 8월 9일 IPCC가 6차 보고서 전반부를 공개한 이후도 마찬가지입니다. 8월 12일까지 3일간 3개의 경제일간지는 관련해 8건의 보도를 했습니다. 개중 한 건만 보도한 한국경제는 무슨 이야기를 했을까요? 미국 전력회사들이 탄소 배출을 줄이면서 안정적으로 전력을 확보할 수 있는 수단이라며 소형 모듈 원전 사업에 눈을 돌렸다는 원전 산업 이야기를 전하는 데 그쳤습니다. 매일경제는 3건, 서울경제는 4건으로 한국경제보다는 기후위기에 관심을 갖고 보도한 듯합니다. 하지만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또 한 번 현 정부의 탈원전 정책을 반대하는 정쟁화 수단으로 기후위기 문제를 이용했습니다. 경제지의 기후변화 문제 정쟁화하기, 산업계 홍보용 기사 써주기는 여기에 그치지 않습니다. 폭염으로 전력위기가 발생할까 우려하던 시기에는 이게 다 탈원전 때문이라고 말하고 기후위기를 위한 사회변화는 대기업이 이만큼 노력한다 라는 찬양으로 이어졌습니다. 이런 경제지 보도에 선뜻 맞다며 동조할 수 없는 문제가 있습니다. 우선 당장이라도 원전이 중단될 것처럼 보도해 대책도 없이 원전 없으면 어쩌려고? 라는 생각이 들게 하지만요. 문재인 정부가 내건 탈원전 정책 기조 그대로 간다면 대한민국에서 원전은 2084년까지 가동됩니다. 2024년 준공 예정인 신고리 5, 6호기를 마지막으로 원전을 더 이상 짓지 않고 수명이 60년 넘은 원전을 대상으로 단계적 철폐를 하기 때문인데요. 즉 2084년까지 재생에너지와 공동으로 활약해야 될 원전이 다른 에너지원과 관계 설정을 어떻게 맺을지, 산업과 노동전환을 어떻게 이룰지 고민은 없이 소모적인 논쟁만 부추기고 있는 겁니다. 기후위기 상황에서 원전만이 대안이라는 태도도 납득하긴 어렵습니다. 첫째로 원전 경제성이 높다고 주장하지만 이는 위험 비용이 포함되지 않은 주장입니다. 지난 7월 12일 일본 경제산업성은 발전원별 발전단가 추산치를 새로 발표했는데요. 안전대책 비용과 폐로 비용을 산입하니 2030년 원전 발전 비용은 11엔 후반으로 추산됐습니다. 반면 사업용 태양광 발전 단가는 보급 확대와 기술 발전에 힘입어 8엔에서 11엔대로 낮아져 원자력을 제치고 가장 저렴한 전력원이 될 것이라고 예상했죠. 우리나라도 원전 발전 비용을 계산할 때 사고 위험과 안전 규제, 입지 갈등 비용 등의 계산에서 제외돼 발전 비용이 과소추계되는 문제가 있다고 지적되기도 했던 걸 고려한다면 경제성이 제일 좋다라는 주장은 힘을 잃게 되는 겁니다. 둘째로 원자력 발전이 온실가스 감축 효과가 뛰어나다고 하지만 재생에너지와 비교하면 그 효과성이 떨어집니다. 재생에너지가 원자력 발전보다 온실가스 감축 효과가 7배나 강력하다는 연구 결과가 발표됐는데요. 2020년 영국 서섹스대와 독일 국제경영대학원 연구팀은 과학저널 네이처 에너지의 논문을 실으며 다양한 재생에너지가 실제 세계에서 기후변화를 억제하는데 원자력보다 더 효과적이라는 사실이 입증되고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원전보다 신재생에너지를 향하는 전 세계적 추세 이유를 여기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언론인으로서 대중이 스스로 알아낼 수 없는 것들을 알리는 게 우리의 책무다. TBS와 인터뷰한 더 네이션 환경 저널리스트 마크 헤르츠가드는 기후위기 문제를 다루는 언론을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대중은 기후위기 문제에 대해 정치적 대립과 자극적 보도만 접할 수 있고 정확한 과학적 정보를 얻을 수 없었다. 경제지를 읽으며 우리는 기후위기 상황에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가를 찾아볼 수 없던 이유도 여기 있을 겁니다. 기후위기는 진보 보수를 가리는 문제가 아닙니다. 인권과 산업, 생존을 위한 문제입니다. 언론이 기후위기를 헤쳐나갈 수 있는 솔루션 저널리즘을 실천해야만 하는 것이죠. 더 이상 불필요한 소모적인 논쟁 보도를 그만할 때, 우리가 그리고 미래 세대가 안전한 삶을 영위할 수 있는 보도가 주를 이룰 때 우리는 기후위기 극복을 해나갈 수 있지 않을까요? 당신이 보는 경제지가 말해주지 않는 기후위기의 진실이었습니다.